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온 사진 꿀팁계의 탕아 디에디트 에디터입니다. 사실 5년 전에 올려서 조회수가 무려 193만 회가 나온 사진 꿀팁 영상은 뭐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똥손이라면 꼭 봐야 할 스마트폰 사진 촬영의 정석 같은 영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럼 왜 최근 몇 년 동안 사진 꿀팁 관련 영상이 없었냐고요? 왜냐면 제가 알고 있는 꿀팁을 모두 여러분에게 전수했기 때문에 그 뒤에는 딱히 할 게 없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제 드디어 다시 한번 사진 꿀팁을 풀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아이폰 16부터 카메라 컨트롤 버튼도 생기고 새로 생긴 사진 스타일 때문에 정말 많은 것이 바뀌었거든요. 아이폰 기본 앱으로 셀카와 음식 사진 예쁘게 찍고 보정하는 방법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뿌뿌! 여러분, 아이폰 16부터 카메라 앱을 켤 때마다 오른쪽 위에 수상하게 생긴 아이콘 하나가 생겼죠? 이게 바로 이번에 생긴 사진 스타일인데요. 적용하면 어떻게 보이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 사진 아이콘 버튼을 누르면요, 기본을 기준으로 쭉쭉쭉쭉 이렇게 9개의 스타일이 쭉쭉쭉쭉 보이는데요. 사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9개는 이전에 아이폰에 있었던 사진 필터랑 비슷하기 때문에 한 번만 적용을 해보면 어떤 느낌인지 바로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기본을 기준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넘기는 5개의 사진 스타일입니다. 보이세요? 기본을 기준으로 amber, gold, rose gold, neutral, 그리고 쿨 로즈까지 요 5개의 사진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 미묘한 차이를 눈치채셨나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Cool rose, neutral, rose gold, gold, 그리고 엠버, 그리고 기본까지. 여러분, 아주 미묘하게 얼굴의 톤이 조금씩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마치 톤을 보정한 것 같은 효과가 있죠? 왼쪽에 있는 이 5개의 사진 스타일은 사람의 얼굴의 피부톤을 우선적으로 보정해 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만 잘 활용해도 그동안 아이폰에서 묘하게 마음에 안 들었던 사진의 감성을 내 입맛대로 바꿔줄 수 있는 거죠. 이 사진 스타일은 사진을 찍을 때마다 그때그때 다르게 바꿔가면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지만, 아니 음식 나왔는데 사진 찍는다고 못 먹고 기다리는 친구가 앞에 있어. 근데 막 그 앞에서 사진 스타일 막 고른다고 잠깐만 먹지 말아봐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게 얼마나 민폐예요. 여러분, 이 사진 스타일은 일단 사진 찍고 나서 언제든 적용할 수도 있고 또 적용한 스타일을 나중에 얼마든지 수정도 가능하니까 일단 여러분 이건 신경 쓰지 말고 기본 카메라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 사진 스타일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아이폰 카메라 설정에서 사진 포맷이 높은 호환성이 아닌 고효율성으로 되어 있는지 꼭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 고효율성이 아니면 사진 스타일이 적용이 안 되거든요. 확인하는 방법은요, 설정, 그리고 카메라, 여기서 포맷 보이시죠? 여기서 높은 호환성이 아니라 꼭 고효율성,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폰 16 쓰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변경하고 오세요. 기다릴게요.
여러분, 이 사진 스타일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색을 입히는 필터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사진 스타일은 색상 정보를 더하는 게 아니라 조정한다. 요게 핵심이거든요. 아이폰에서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 센서 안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연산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뭐 배경과 피사체를 분리하기도 하고 밝기나 그림자 그리고 컬러까지 아주 미세하게 보정을 해주기도 하거든요. 아이폰의 카메라가 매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어두운 곳에서도 밝게 찍힐 수 있게 되고 정확한 색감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 사랑했던 아이폰 특유의 감성이 사라지고 때로는 좀 과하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잖아요. 특히 이런 거는 진짜 셀카, 사람을 찍을 때 진짜 너무 심해지는데요. 셀카 찍을 때 이렇게 막 진짜 얼굴 내빛 너무 시멘트로 나와서 짜증나는 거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이거 혹시 저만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번에 우리 아이폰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5가지 스타일은 사람의 피부색을 인식해서 피부톤에 대한 우선적인 보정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피부톤이 웜톤인 사람도 이 스타일로 쿨톤이 될 수도 있고요. 쿨톤인 사람도 이걸로 적용하면 웜톤으로 보이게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까 이미 있는 사진에서도 사진 스타일을 바꿀 수 있다고 말했죠. 제가 찍은 셀카로 한번 보정을 바로 해볼 건데요. 여러분, 사진을 열고 아래쪽에 조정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사진 스타일이 5개가 쭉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제가 여러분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얼굴을 약간 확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일단 이 엠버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피부를 골드빛으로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는 그것보다 조금 더 건강해 보이는 구릿빛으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만약에 내가 파운데이션 23호 그 이상을 쓰는 약간 태닝한 피부다, 나는 나의 피부가 구릿빛을 강조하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이 골드를 추천합니다. 이 그 다음에 로즈 골드 같은 경우는 약간 피부를 맑은 핑크빛으로 보이게 하는데요. 이게 보이세요? 약간 뽀용하게 바뀌잖아요. 이게 마치 맑은 핑크 컬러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랐을 때처럼 얼굴에 약간 혈기가 살면서 복숭아빛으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뉴트럴은요, 얼굴의 붉은기를 약간 죽여주고 약간 얼굴을 페일한 느낌으로 만들어주지 않나요? 마치 초록색 컨실러를 바른 것 같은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쿨 로즈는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약간 상아빛으로 얼굴 톤을 잡아주는데요. 이게 얼굴빛을 뽀얗게 만들어주는 라벤더 컬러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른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느낄 수 있더라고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선택을 해보면서 내가 원하는 피부의 추구미를 찾으면서 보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하나 더 제 얼굴만 할 수 없으니까 이번에는 에디터 H의 사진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도 역시 조정을 누르고, 사실 에디터 H의 피부톤은 실제로 되게 웜 톤인데 이 에디터 H의 추구미가 밝고 약간 뽀용한 상아빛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5개의 사진 스타일 중에 에디터 H는 쿨 로즈를 제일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이 얼굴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 약간 어떻게 보이는지 before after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요게 약간 웜 톤에서 쿨 톤으로 확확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엄청나죠? 자, 다시 한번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사진만 봤을 때는 보정한 티가 거의 안 나는데 이렇게 before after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확실히 다르죠. 사진 스타일이 사람 피부색을 인식해서 그 부분을 우선적으로 바꿔주니까 이 스타일을 적용해도 노이즈나 화질 저하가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피부톤만 바꿔주는 느낌을 낼 수 있더라고요. 여기서 여러분, 근데 한 단계 더 세밀하게 조정을 해줄 수 있거든요. 제가 하나 셀카를 더 가지고 갈게요. 제가 얼굴이 약간 붉은 편이라서 뉴트럴 사진 스타일을 제일 많이 쓰는데, 근데 이것도 좀 쓰다 보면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너무 과하다는 느낌이 들어. 그럼 여러분, 제어를 누르면 이 제어 패드와 밑에 이런 팔레트가 나오거든요. 자, 일단은 제일 아래쪽에 있는 슬라이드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자, 이렇게 하면은 맨 위쪽에 팔레트 숫자가 바뀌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 팔레트가 뭐냐면 각 스타일의 필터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 약 70 정도로 설정을 해두고 이 제어 패드를 만져주시면 되는데요. 이 제어 패드를 통해 색과 톤을 만져주시면 됩니다. 제어 패드에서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맨 위쪽에 톤과 색상의 숫자가 막 바뀌는 게 아마 확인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이 제어 패드에서 가운데 점이 있는 기본을 기준으로 이렇게 4사분면으로 나뉘죠. 저는 오른쪽 위에 1사분면에서 우상향 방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사진 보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자연스럽고 그러면서 또 예쁘게 보정하는 방법이더라고요. 그러면 보세요. Before after, before after. 이것도 너무 괜찮게 바뀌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만약에 내 피부가 웜 톤인데 나는 상아빛의 피부를 원한다? 그러면은 사진 스타일 중에서 close로 가시면 되고요. 나는 좀 창백하고 페일한 느낌이 좋아. 그러면은 내추럴 사진 스타일이 제일 잘 어울립니다. 이게 진짜 근데 좀 사바사인 게 얼마 전 퍼스널 컬러 진단을 통해 가을 웜 톤을 받은 전문 PD는 약간 구릿빛의 피부팁을 내주는 엠버를 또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사실 인간의 피부란 게 색이 얼마나 다양해요. 피부톤도 엄청나게 다양하고 또 취향이란 것도 다른 영역이잖아요. 같은 사람도 자연광이냐 형광등 아래서냐에 따라 완전 또 다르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사진 스타일 요것저것 테스트를 해보면서 자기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자기만의 톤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 셀카 찍을 때 한 장만 찍지 않잖아요. 같은 장소, 같은 조명에서 여러 장의 셀카를 찍었다? 그러면은 아무 사진이나 골라서 내 취향대로 스타일을 적용해 준 다음 오른쪽 위에 점 3개를 눌러오고 그 다음에 편집 복사, 자, 그리고 사진첩에서 나머지 사진을 쭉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오른쪽 아래에서 점 3개, 그리고 편집 내용 붙여넣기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모든 사진에 한꺼번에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 너무 꿀팁 아닌가요? 근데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고 아, 나는 셀카 잘 안 찍는데 사진 스타일 뭐 피부 이런 거 너무 좀 그렇지 않아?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저도 셀카 같은 거 진짜 많이 안 찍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오늘 소개한 이 사진 스타일은 꼭 사람을 찍을 때뿐만 아니라 카페나 풍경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정말 잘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른 스타일이랑 다르게 보정을 한 듯 안 한 듯 정말 자연스럽고 예쁘게 사진 톤을 바꿔주거든요. 요즘 많은 분들이 옛날 아이폰 카메라 감성이 좋아서 일부러 아이폰 XS나 아이폰 7 같은 구형 기기를 사서 뭐 사진용으로 세컨로 들고 다니시는 분 많잖아요. 저는 이 사진 스타일을 잘 쓰면 아이폰 16으로 찍은 것도 아이폰 XS 감성을 가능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이폰 XS의 감성이 이게 뭘까 고민을 해봤을 때 지금의 아이폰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대비가 약한 느낌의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 이 사진도 로즈 골드를 입혀주고 그리고 팔레트를 한 70 정도로 만진 다음 제어 패드에서 조금 더 올려주면 before after. 이렇게 보면은 전에 있던 사진의 칙칙한 느낌이 없어지고 훨씬 더 감성적인 약간 아이폰 XS의 감성이 나지 않나요? 어두울 때 찍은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로즈 골드를 입혀준 다음에 요것도 팔레트 만져주고 그리고 제어 패드 조금 만져주고, 자, before after. 제가 찍은 잔디밭 사진도 로즈 골드를 입혀주고 톤이랑 색상을 조금 더 만져준 건데 보세요. 훨씬 더 감성 있는 사진이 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 사진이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카페에서 찍은 커피 사진이나 뭐 풍경 등 약간 감성 있는 사진을 원할 때는 로즈 골드 이 사진 스타일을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또 여행을 가거나 뭐 멋진 노을을 보거나 아니면은 좀 약간 길거리를 찍었어. 그럼 또 강하게 약간 필름 카메라로 찍은 느낌을 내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 기본을 기준으로 왼쪽이 5가지 스타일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쭉 넘어가서 이 9가지 스타일 중에 있죠. 요거 드라마틱, 요거를 잘 쓰면 또 굉장히 초록빛이 강조가 되면서 굉장히 또 필름 카메라로 찍은 감성을 낼 수 있습니다. 진짜 약간 후지나 뭐 요즘 많이 쓰는 리코 같은 감성 아닌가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총 14개의 사진 스타일 중에 나는 아이폰 XS 감성을 원해. 그러면은 로즈 골드를 적용하고 여기에 팔레트 70 그리고 제어 패드에서 1, 4분면 우상향으로 조금씩 만져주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필카 느낌을 원해. 그러면은 드라마틱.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 솔직히 사진 찍고 나서 매번 막 사진 스타일 찾아서 적용하고 뭐 또 제어 패드도 만지고 막 팔레트도 만지고 이런 거 너무 귀찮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번에 아이폰에 나만의 사진 스타일 만들기라는 게 생겼거든요. 굉장히 꿀팁. 요것만 있으면 매번 하나하나 조정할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보정값을 아예 프리셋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거든요. 자, 하는 방법은 설정, 카메라, 그리고 나만의 사진 스타일 만들기를 선택하고 시작하기를 누른 다음 아이폰에서 찍은 4장의 사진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이때 팁은요, 자기가 자주 찍는 환경과 피사체를 선택하는 거예요. 저는 음식과 풍경 그리고 소품샵, 제 얼굴 이렇게 4장을 선택을 해두었거든요. 사진을 선택하고 옆으로 넘기다 보면 amber, gold, rose gold, 뭐 neutral, cool rose 이렇게 5개가 보이시죠? 이렇게 4개의 이미지가 각각 필터를 적용할 때마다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면서 취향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을 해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슬라이드를 통해 팔레트 정도를 좀 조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하면 이렇게 크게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서 그냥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을 누르면 또 제어 패드가 나오니까 여기서 또 세밀한 조정이 가능하거든요. 사실 저는 셀카보다는 주로 풍경이나 뭐 음식 사진을 주로 찍기도 하고, 그럴 때 아이폰의 XS의 그 따뜻한 색감이 좋아서 저는 나만의 사진 스타일에서 로즈 골드 그리고 팔레트를 한 70 정도로 선택을 하고, 제어 패드에서 이것도 약간 위로 올려가지고 요걸로 사진 스타일 값을 설정해 두고 있어요. 자, 이제 다 했으면 톤 및 색상 저장을 누르면 이게 바로 나만의 사진 스타일이 되는 거죠. 이게 뭐가 좋냐면요, 카메라를 켰을 때 오른쪽 위에 사진 스타일 아이콘을 선택을 하면 내가 골라둔 사진 스타일이 가장 먼저 보이고요. 그리고 이걸로 찍은 다음에 그냥 매번 찍고 다시 보정할 필요 없이 이걸 항상 기본 프리셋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한번 설정을 해도 그냥 카메라 앱을 끄잖아요. 그럼 앞으로는 카메라를 켤 때마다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내가 설정한 값으로 촬영을 할 수 있으니까 나는 내 카메라를 바로 그냥 아이폰 XS로 만들 수 있는 거지. 요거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요. 여러분 취향을 찾아서 나만의 사진 스타일 꼭꼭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사실 언제든지 다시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스타일을 적용해서 찍었다고 해도 다시 조정 버튼을 눌러서 위쪽에 복귀 버튼을 눌러주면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찍은 걸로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일단 한번 해보세요. 강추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아이폰 16부터 생긴 사진 스타일을 활용해서 인물 사진을 보정하는 법과 옛날 아이폰 카메라 감성을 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솔직히 아이폰 발표 당시에 사진 스타일을 보고 아 뭐야 원래 있었던 거 아니야? 필터 같은 거 아니야? 했는데 써보니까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아이폰이 이제 깨달은 것 같아. 자기네가 얼마나 얼굴 톤이 칙칙하게 못생기게 나오는지 이제 알고 좀 반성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달까요? 사실 전 세계에는 정말 다양한 피부톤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피부톤을 찾도록 한 이 기능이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애플답다라는 생각도 하기도 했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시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뭔가 나는 사진 스타일이 잘 적용이 안 된다거나 뭐 저만의 약간 어떤 다른 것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제가 사진 스타일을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2탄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